여자들은 이런 행동을 하는 남자를 보면 질색하며 싫어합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들이 무조건 싫어할 수밖에 없는 남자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여자들을 보면 자신이 관심을 가진 호감이 있는 남자라고 해도 그 상대방이 자신이 생각했을 때 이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한 가지의 행동으로도 마음을 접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 여자들이 남자의 행동 사소한 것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쓰는 특징을 보이는데, 본인이 여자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다면 모를까 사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무조건 싫어할 수밖에 없는 남자의 행동 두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사 예절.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식사 예절 같은 경우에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자신이 생각했을 때 이 정도면 식사 예절은 지켰지라는 생각으로 본인만 괜찮고 자신만 이해할 수 있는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예시를 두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혹시 본인의 행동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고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이 입에 댔던 식기류들로 상대방과 같이 먹는 음식에 넣는다던가 혹은 상대방에게 이걸 먹어보라며 주는 행동. 두 번째는 상대방의 앞에서 코를 푸는 행동, 트림을 하는 행동. 더 많은 행동들이 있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같이 식사를 할 때 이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의 행동이 이해는 갑니다. 본인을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요. 하지만 무조건 명심하셔야 하는 건 이건 본인의 생각이지 상대방이 느꼈을 때는 불쾌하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제 주변 지인의 이야기를 해보면 한 여성분이 지인이 마음에 들어서 약속을 잡고 밥을 먹게 되었는데 그 지인이라는 분이 예시로 말씀을 드렸던 자신이 입에 댄 식기류들로 상대방과 본인이 같이 먹는 음식에 넣는 행동을 하셨었습니다. 그 이후의 결과는 당연하게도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런 식사 예절이 모든 원인이 되진 않았겠지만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특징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본인이 괜찮다고 느껴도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누구를 만나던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이 행동은 상대방이 불편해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누구보다 빠른 사람. 이 두 번째 특징인 누구보다 빠른 사람은 상대방의 의견, 생각은 확인하지 않고 본인이 마음에 들고 만나고 싶다라고 하면 밀어붙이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특징도 첫 번째 특징과 비슷하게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너도 똑같이 생각할 거야 라는 이기적인 착각을 하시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여자와 연락을 조금 나눴다고 몇 번 만났다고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고백을 하는 모습, 혹은 자신이 생각했을 때 이미 이 여자는 나에게 마음이 있어 라는 확신을 하고 다짜고짜 스킨십을 하는 모습 등등. 아닌데 여자들은 적극적인 남자 좋아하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적극적인 남자들의 행동은 서로 마음이 확인됐을 때 혹은 서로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 적극성을 표현했을 때지 무작정 돌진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적극적이고 매력적인 남자의 특징이 될 수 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거의 대부분 여자에게 비호감을 사는, 여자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시는 남자분들을 보면 자신은 이 타이밍에 이걸 해야겠고 여자도 좋아할 거라는 착각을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여자에게 본인만 만족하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든 행동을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자들이 남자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건 호감이지 사랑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사귀고 싶다보단 알아가 보고 싶다라는 겁니다. 다른 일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빨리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 좋을 때도 있지만 이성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빨리 행동으로 움직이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여자들이 무조건 싫어할 수밖에 없는 남자의 행동 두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